트로트계 melting prince 박지현, 메디큐브 AGR 독점 모델 발탁, 글로벌 K-뷰티 시장 뒤흔든 충격 발표. 박지현, 이제는 음악을 넘는다. K-트로트 대표 가수에서 K-뷰티 글로벌 얼굴로 전격 변신. 메디큐브 AGR, 엘지생활건강 제치고 시총 역전. 중심엔 단 한 사람, 박지현. K-트로트계의 또 하나의 전환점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처럼 감성의 정수라 불리는 남자, 박지현이 있다. 하지만 이번엔 무대도 마이크도 아니다. 이젠 그의 이름이 K-뷰티 산업 전체를 흔들고 있다. 메디큐브 AGR, 박지현 전격 모델 계약, 에이피알, 트로트도 뷰티도, 글로벌은 이제 감성으로 간다. 광고계와 유통업계가 충격에 빠졌다. 뷰티 브랜드 메디큐브 에이지알가 차기 독점 모델로 트로트 가수 박지현을 전격 발탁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이다. 이 브랜드는 현재 글로벌 K-뷰티 대표주자로 성장 중이며 모기업 에이피알은 최근 시가총액에서 엘지생활건강을 뛰어넘는 기염을 토했다. 그리고 모든 이목은 단 한 곳에 집중되었다. 왜 박지현인가? 박지현, 단순한 트로트 가수 아니다. 감성의 브랜드로 진화. 에이피알 관계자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 우리는 이제 제품이 아닌 감정을 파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잘생긴 연예인이 아닙니다. 그는 노래로 울리고 이야기로 녹이며 눈빛 하나로 메시지를 전달할 줄 아는 감성 브랜드 그 자체입니다. 실제로 박지현은 천이십 세대부터 오천육십 세대까지 아우르는 드문 대중적 호감도를 지닌 인물이다. 전국 투어 SHOWMANSHIP 위 전석 매진, 신곡 Melting이 차트 상승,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을 감정의 롤러코스터에 태운다. 에이피알은 바로 이 점을 주목했다. 그의 감정선은 피부처럼 진실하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얼굴로 K-뷰티의 신뢰를 전 세계에 전하고자 한다. 에이피알 마케팅본부장 유정아, 주가 급등, 에이피알, 엘지생활건강 제치고 업계 일 위 등극. 박지현 모델 계약 소식이 전해진 직후 에이피알의 주가는 단 세 시간 만에 십사 퍼센트 급등, 시가총액 사조 이천억 원 돌파, 엘지생활건강을 제치고 K-뷰티 업계 일 위에 등극했다. 이는 단순한 브랜드 이미지가 아닌 박지현 효과라는 용어까지 광고계 내부에 퍼지게 만든 전례 없는 사건이었다. 우리 왕자님, 드디어 K-뷰티도 접수하셨네요. 박지현은 국내뿐 아니라 일본, 동남아, 미주권까지 팬층이 두텁다. 그는 일본 팬들로부터 트로트의 정령, 눈빛으로 치유하는 남자라는 별명까지 얻었고, 신곡 Melting은 한국어 가사임에도 불구하고 유튜브에서 다국적 댓글이 쇄도했다. 그리고 이번 메디큐브 AGR 모델 발탁 소식에 해외 팬들은 실시간으로 이런 반응을 남겼다. 이젠 피부까지 박지현에게 맡기고 싶어요. 메디큐브, 일본 진출하면 통장 텅텅 될 예정입니다. 트로트 왕자님은 이제 우리 마음만 아니라 피부도 사로잡네요. 이제 그의 앞길엔 꽃길만 있었으면. 지난 전국 투어 SHOWMANSHIP을 성황리에 마친 후 박지현은 단순히 공연 가수가 아닌 영향력 있는 문화 브랜드로 진화하고 있다. 그의 팬들은 매 무대, 매 발언, 그리고 매 인터뷰 속 진심과 따뜻함에 감동하며 이젠 그가 모델로 서는 제품 하나하나에도 큰 신뢰를 보내기 시작했다. 팬클럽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지금 박지현은 노래뿐만 아니라 존재 자체가 메시지예요. 그는 성실함이 감동이 된다는 걸 몸소 보여주는 사람이니까요. 우리는 그가 어디에서든 응원할 거고 그가 가는 길엔 언제나 꽃이 피기를 바랄 뿐이에요. 박지현, 무대에서 시장까지 그는 시대의 아이콘이다. 감성의 시대. 이제는 기획이 아닌 진심, 전략이 아닌 진정성이 소비자의 선택을 좌우하는 시대다. 그리고 지금 그 중심에 박지현이 있다. 노래로 녹이고 미소로 치유하며 이제는 대한민국 대표 K-뷰티 브랜드의 얼굴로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남자. 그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감정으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다.